안녕하세요. 오늘은 쏘렌토 차량의 바이크인사이드 숏 사이즈예요. 그래서 여기 이쪽 보시면은 트렁크 뒤쪽에는 좀 넓게 잡아서 스탠다드를 쓰셔야 되고, 이쪽에는 이제 안쪽에 좀 폭이 좀 더 좁죠. 이렇게 좁은 곳에다가 숏 사이즈를 선택해서 장착을 했고요. 그래서 자전거를 기본으로 두 대를 설치를 하실 수 있어요. 거치된 자전거는 몰튼사의 이제 자전거 미니벨로인데, 지금 핸들바가 굉장히 보시면 천장에 거의 손바닥 하나 들어갈 정도로 간격을 두고서 굉장히, 굉장히 높아요. 그리고 시트포스트는 천장에 닿아서 좀 내려놓은 상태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쪽에 간섭이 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포지션을 숏 사이즈를 사용해서 이 안쪽으로 넣었습니다. 그리고 뭐 차가 오래되면은 이쪽 부분에 약간 크랙이 발생할 수 있어요, 플라스틱이. 그래서 이쪽으로 거치를 해서 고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QR 형태로 앞에 포크에다가 고정이 되어 있고요. 뒷바퀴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아주 험하게 운전을 한다 해서 쉽게 저 타이어 이런 고무 재질이 뭐 여기서 이렇게 뭐 슬립 나거나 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뭐 크게 별도로 묶진 않아도 되는데, 만약에 고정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여기 트렁크에 보면 이런 고리들이 있어요. 이런 고리들을 이용해서 스트랩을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만들어서 저쪽에 있는 고리를 이 자전거에 묶어서 이쪽 고리에서 스트랩을 연결하셔도 뭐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바이크 인사이드는 이 포크를 이용해서 뭐 일반 QR 방식의 포크를 장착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답터를 axle 방식으로 해서 axle 방식, 그리고 뭐 서로 핸들바가 간섭이 돼서 포크를 이쪽에 장착을 하고 싶다 하면은 extender라는 또 액세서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extender 이용해서 장착하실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변환 아답터 그리고 extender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랙스토어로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